우리가 요새 사는 세상이 어제 하루가 다르게 변하잖아요. 행복 분야만큼은 놀라울 정도로 우리는 어쩌면 우리 생각이 이천 년 전에 픽스돼 있어요. 근데 심리학에서도 많은 요새 새로운 발견들이 있고 그중에 행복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집중적으로 연구가 되고 있는데 현재 행복 분야에서의 세계적인 석학들이세요. 행복이라고 하는 큰 그림에 대한 퍼즐 하나하나 조각들에 대해서 말씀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고 이 퍼즐들을 끼워 맞추면 예전에 내가 봤던 행복의 그림과 굉장히 다른, 그러나 훨씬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업데이트된 행복의 어떤 이미지를 마음속에 어, 가지실 수 있지 않을까. 뭐 이 강좌는 행복의 비법을 뭐 전수하는 게 아니에요. 그런 건 없어요. 그래도 이런 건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우리가 뭐랄까요? 어떤 과녁을 맞추려고 한다면 우선 그 방향으로 활을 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철학적인 이야기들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했을 때 행복과 비교를 해보면 아예 방향 자체가 약간 달라요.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행복이라고 하는 과녁을 향해서 어, 화살을 쏴도 맞을 리가 좀 없죠. 그래서 최소한 어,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에게는 각도를 이렇게 보고 이쪽으로 쏘는 게 맞다라는 정도의 큰 방향 제시를 확실하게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